예. 자, 올해 조달청의 원자재 비축 계획입니다. 우선 비철금속 가격 전망입니다. 비철금속 가격은 상승폭이 제한되어 박스권에서 맴도는 단기 변동성 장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과 미국의 경기 지표 호전에도 불구하고 세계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계속되고 있고 원자재의 초과 공급이 지속되고 있는 것이 원인입니다. 국제 원자재 시장의 동조화로 유가 역시 금속 가격과 마찬가지로 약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조달청의 비축 규모입니다. 원자재 구매에 중점을 두어서 비축량을 확대하겠습니다. 신규 비축 규모는 7천억 원으로 전년도 실적 5,628억 원 대비 24% 증가한 수준입니다. 원자재 비축 규모는 2012년 말 49일에서 올해 말 54일로 증가하며 구리의 경우 연간 수입 수요의 14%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올해에는 비축 규모를 활용하여 국가의 정책을 적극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시광산에서 산출되는 자원순환 원자재를 우선 구매하는 제도를 도입합니다. 순환자원산업이 활성화되어 있는 인듐을 시범으로 우선 구매하여 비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비축 원자재를 이용하는 기업 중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은 우대하는 정책도 도입하겠습니다. 대상 기업에게는 방출 상한선을 확대한다든지 비축시설을 우선 제공하는 인센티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비축 규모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민관 공동비축 활성화에 대비하여 비축물자를 보관하고 관리하는 인프라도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과 부산을 시작으로 첨단 비축 창고를 신축하고 비축 물자의 규모와 특성에 맞도록 관리 방식도 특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작년에 출범한 비축기관협의체가 국가 전체의 상품 비축 정책을 결정하고 조정하는 통합기구로 발전되도록 관계부처와 협의하고 관련 규정도 검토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브리핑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비축 그거는 날짜가 우리 비축 일정 있죠. 얼마로 연기됐는가 좀 최대한 할 때 며칠까지 늘리는가도 좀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예.
그 지금 우리 그 조달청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작년에 리베이트도 주고 뭐 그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나 리베이트 얼마나 받으셨는가 좀 그냥 말씀 한번 해주시죠. 작년에 해서 어느 정도 이익이 나가고 리베이트도 받았는가 그것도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저기 비축 일수 같은 경우는 그 전에는 일률적으로 60일이었는데요. 저희가 좀 차등화를 해서 구리는 예를 들면은 구리 같은 경우는 85일이고, 예, 뭐 아연은 뭐 40일 이런 식으로 차등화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평균으로 하면 한 60일 정도 됩니다. 목표는 60일이고, 리베이트가 아니라 저희가 작년에 그 비축을 하고 또 방출을 하면서 어느 정도 차익이 있었느냐 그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인센티브.
인센티브 없습니다. 저희는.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비축 뭐 사업을 잘했다고 해서 인센티브를 따로 주는 게 아니라 일종의 뭐 꼭 비축 사업을 잘해서 그런 거 아니라 여러 가지 업무를 잘하면은 리베이트는 아니고 뭐라 그러죠 저희가? 성과급 같은 거를 조금씩 주죠.
아니, 직원들 빼고 옛날에 저기 계실 때 누구예요 그게 저기 옛날에 그 누가 계셨죠?
네. 네.
아니 직원 말고 그 외부에서 저기 들어오신 분들 있잖아요.
아, 예.
실장님 오셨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저희가 예, 따로 인센티브를 주는 건 아니고요.
그분들 같이 없나요 지금은?
그 직원들하고 똑같이 일종의 성과급이 조금씩 나가는 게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예. <laughs> 질문이 없으시면 이상으로 조달청 국제물자국장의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